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올 하반기 아주 대길한 운세가 예상되는 닭띠의 운세를 좀 거시적인 관점에서 살펴볼 텐데요. 각 달들 운세 예측은 이미 충분히 아주 많은 종류의 영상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주로 하반기 닭띠의 운세를 큰 틀에서 한번 살펴보고 가장 중요한 핵심 운세 전략, 그리고 그런 전략이 필요한 달들 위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운세 예측이 아무리 좋은 달로 예측이 되었어도 실제로 그런 운세 전개가 실속 있게 여러분들에게 전개되어야 또 의미가 있을 텐데요. 여기에서는 올해 닭띠의 운세를 양력으로 12월까지, 즉 올해 하반기 운세를 좀 집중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닭띠 같은 경우 올해 12달 운세 가운데 아주 승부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바로 양력 6월, 7월, 8월이죠. 이 기간 이 석 달 동안 좋은 운들이 또 몰려 있기도 하고요. 또 다른 달보다 특히 중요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은데요. 이 달 속에 바로 이 작선연달의 운세를 비롯해서 12달 운세 가운데 가장 성취운이 좋은 그런 어떤 운세가 집중적으로 몰려있기 때문인데요. 양력 6월의 운세 먼저 살펴볼까요? 양력 6월의 운세는 금계포란의 운세가 전개될 텐데요. 이 황금닭이 알을 품듯이 실속 있게 재물이 모여지고 쌓여지는 그런 형국을 의미하죠. 아주 좋은 거죠. 또 항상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면 좋은 게 이런 황금닭이 알을 품듯 무언가를 좀 실속 있게 품는 이런 운세에서는 금전 운뿐만 아니라 막혔던 어떤 인간관계도 함께 좋아진다는 그런 운세를 의미하니까요. 이런 것들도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죠. 막힌 것들이 꼭 금전이나 또 인덕이 아니더라도 또 이런 달에는 좀 전반적인 모든 운세가 길한 방향으로 방향성을 잡는다는 그런 운세도 포함되어 있죠. 알을 낳기 위해서는 결국 정성껏 무언가를 좀 품어야 한다는 뜻인데요. 이때 그 금전뿐만 아니라 이런 식의 또 사람도 품는 그런 형국이 된다는 거죠. 사람을 품는 운세가 전개된다는 것은 나중에 결국 이런 식의 품었던 그런 인간관계가 결국은 여러분들에게 귀인의 덕으로 미치게 되는 그런 작용을 또 나중엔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달의 운세 전략은 금전적으로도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 동시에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좋은 어떤 인간관계를 품듯이 그렇게 운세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는 거죠. 구설이 있는 달에서는 인간관계를 조심해야겠지만은 닭띠에게 이런 운세에서는 결국 사람을 후일을 위해서 품고 돈독히 인간관계를 좀 강화시킬 필요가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죠. 운세 전략은 그동안 좀 연락이 끊겼던 아니면 좀 관계가 소원했던 그런 인간관계가 있다면 또 닭띠 여러분들은 좀 품는 마음으로 좀 전화라든지 문자라도 이런 식의 하시게 되면 아주 좋은 운세 전략이 되겠죠.
또 이런 식의 또 그렇게 하게 되면 결국 그것이 나중에 결국 여러분들에게 귀인의 역할로 돌아간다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들이 운세 예측을 들으시는 이유가 미리 좀 운세를 살펴서 좋은 운세 같으면 더 크게 발부갈 그런 기회를 만들고 또 안 좋다는 것이 있으면 좀 미리 우리가 지혜롭게 그것을 좀 피해보자 하는 그런 의도로 그런 취지로 또 이런 운세 예측을 듣는 거니까요. 6월에서 7월, 8월 아주 대길한 운세가 예측이 되었다면 또 여러분들께서는 운세 전략을 세우실 때 이 시기에 집중해서 힘을 사용하실 그런 필요가 있는 거죠. 결국 한 해 농사가 실속 있게 이 석 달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는 그런 이야기도 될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6월이 가고 나면 7월이 의미 있게 또 닭띠들에게 운세 전개가 될 가능성이 아주 큰데요. 특히 사업이나 장사 혹은 재물이 막혀있던 그런 닭띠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달들 아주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바로 7월달 같은 경우 상간유수의 운세 전개가 펼쳐지기 때문이죠. 그동안 어떤 방향성이 없이 정체되어 있던 그런 일들이 이런 시기부터 물꼬가 트이듯이 풀려가는 거죠. 그래서 운세 전개가 좀 방향성이 뚜렷해지는 그런 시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세가 예측이 된다는 그 말은 좀 운세 예측에 그런 안정감을 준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운세 전개가 예측이 되었다면 결국 여러분들이 운세 전략을 세우실 때, 또 사업 전략을 세우실 때, 또 투자하시는 분들 같으면 투자 전략을 세우실 때 아무래도 좀 더 명확하게 운세 전략을 세우실 수가 있겠죠. 닭띠들에게 전개되는 7월 달에 이런 상간유수의 운세 전개는 굉장히 다양하게 적용되는 운세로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각종 자격증이나 승진시험 포함해서요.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 같으면 더 좋은 게 앞선 달의 운세가 또 막힌 운세가 아니었죠. 이런 상태에서는 결국 이런 운세가 계속 같이 길한 운세가 이어진다는 것은 전반적으로 물 흐르듯이 운세 자체가 순리대로 동시에 좀 좋은 쪽으로 풀리게 되는 것을 의미하죠. 장사나 매출 또 사업의 성과가 이런 달에는 좀 눈에 띄게 나아지는 또 나아지는 그런 추세가 유지되는 그런 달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언급한 것처럼 달은 12달이지만은 적어도 닭띠분들이시라면 이 석 달에 올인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하겠죠. 올 하반기 운세 가운데 이 12달이 다 좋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8월, 예를 들어 8월 추석이 들어있는 그런 달에는 여러분들께서도 약간은 좀 구설 같은 건 좀 조심하면 좋은데요. 그러나 그 구설의 힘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유는 앞선 달, 뒷선 달에서 더 강하게 길한 운세작용이 더 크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닭띠분들에게 가장 올해의 운세 가운데 제일 중요한 달이 양력 8월인데요. 이 6월에서 7월로 이어지는 길한 운세 전개가 양력 8월이 되면 구체적으로 크게 터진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적어도 닭띠 여러분들은 정말 진지하게 올해 운세의 어떤 왕성한 그런 전개나 대박 같은 그런 운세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이 양력 8월을 집중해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너무 중요한 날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바로 이달이 작선연탈의 운세가 전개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문서적인 성취운이 12달 가운데 가장 강한 그런 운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또 이 운이 좋은 이유는 단순히 그 운이 좋아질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운세 예측이 아니고 이 운세는 좀 구체적인 문서의 형태를 띈다는 점이겠죠. 예를 들어 문서라고 한다면 부동산과 관련해서는 부동산 문서 운을 의미하겠죠. 결국 이것은 매매가 체결이 된다는 뜻이죠. 이런 식의 체결이 된다면 가격이나 또 매매 후에 이익도 발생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공부하시는 분들 같으면은 또 시험에 대비 중인 그런 분들 합격증, 자격증 이런 것도 문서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또 구직 중이신 분들 이직을 포함해서요. 그런 닭띠분들이 계시다면 문서 운이라는 것은 결국 그런 분들에겐 직장 운을 의미한다고 보셔야죠. 이런 식의 잡게 되는 그런 직장이 급여나 근무 조건이 다른 때 구해지는 그런 직장보다 더 낫다는 그런 의미죠. 직장운이 좋다는 것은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양력 8월에 전개되는 이런 운세의 특징을 다른 운세와 좀 다르게 문서라는 그런 형태로 구체적으로 손에 쥐는 그런 특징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런 좀 구체성 못지않게 이런 운세가 들어오면 제일 좋은 것은 여타의 그 다양한 운세가 바로 이 작선연탈의 운세에 아우르고 있다는 거죠. 포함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이 속에. 즉 크고 작은 어떤 길한 운세가 이 작선연탈의 운세에 포함되어 있다는 그런 의미겠습니다. 부동산 매매 운이라든지 투자에 있어서 수익을 올린다든지 또 승진을 한다든지 합격을 한다든지 이동을 한다든지 또 직장 운이 아주 좋은 그런 운세로 보시면 되는데요. 닭띠들에게 양력 8월은 실속면에서 그리고 다양하게 적용되는 그 범위 면에서 모두 만족할 만한 그런 운세 전개가 예상된다는 건데요. 이 운을 여러분들의 식욕에 비유하면 여러분들의 그 식욕이 아주 왕성해져서 다른 사람 먹는 것을 빼앗아 먹을 정도로 그렇게 강하게 운세 전개가 된다는 그런 의미겠습니다. 이렇게 좋고 강한 운세가 막히지 않도록 또 잘 유지되기 위해서는 어떤 운세 전략이 좋을까요? 될 수 있으면 이런 좋은 운에 좀 불필요하게 타인들에게 시비나 구설 또 다툼의 원인을 제공해서는 안 되니까요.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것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적당히 선을 지키는 그런 운세 전략이 필요하겠죠. 대개 보면 또 구설의 시작이라는 게 시기나 또 상대방의 그 질투에서 비롯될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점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닭띠의 올 하반기 운세의 중요한 포인트만 짚어봤는데요. 운세 예측대로 제대로 찾아온 아주 대길한 이런 운세의 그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잘 잡으셔서 실속 있게 성취하시는 그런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감성수채화TV에서는 중년과 실버 세대들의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을 위해서 다양한 알찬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무료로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겠죠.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